안녕하세요. 목동중학교 체육선생님 이광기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저와 함께 배워볼 것은 스파이크와 연타입니다. 어, 배구의 꽃인 스파이크와 연타는 생각보다 이 동작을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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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으로 나눠서 해야 돼가지고 굉장히 학생들이 따라하기엔 어려울 수 있는데, 차근차근히 연습하면서 따라하면은 아마 쉽게 뭐 재밌게 친구들과 같이 하면 재밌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부분으로서 나눠서 할 건데, 첫 번째는 손으로 볼을 치는 미팅 부분, 이 미팅 연습을 하고, 두 번째는 상체, 상체 스윙하는 것 따로, 그 다음에 스텝 밟는 스텝이랑 점프 따로, 그 다음에 그 모든 걸 합쳐서 미팅과 스텝과 점프를 한 번에 하는 동작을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스파이크는 사전적 의미로는 네트 위에서 더 네트보다 손이 올라가서 밑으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정확하게 강하게 꽂아 넣는 기술이고, 연타 기술은 약한 기술인데, 이 연타 기술은 약하게 때리는 기술인데, 이거 정확한 내가 빈 공간을 보고 정확하게 때려 넣어서 득점을 올릴 수 있는, 어, 배구 기술입니다. 그래서 연타가, 아, 스파이크 같은 경우는 그냥 강하게 때려서 빈 공간을 넣을 수 있지만, 연타 같은 경우는 이게 스파이크를 치기 전에 뭐 중심이 흔들린다든지 점프가 아니면 뭐 옆으로 떴다든지 아니면 뭐 서브가 잘못 올라왔다든지 이런 경우에서 연타를 많이 사용하고요. 어, 그래서 <laughs> 지금부터 보면 스파이크랑 연타에 대해서 부분 부분 나눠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미팅에 대해서 배울 건데, 미팅이란 소-, 손이랑 볼을 부딪힐 때 나는 소리를, 아, 부딪히는 거를 미팅이라고 배구 용어로 그렇게 부릅니다. 어, 손의 어디 부분이 맞아야 되냐면, 손바닥을 봤을 때 이 손바닥보다 밑에 부분, 이 뼈, 이걸 손꿈치 부분이라고 했을 때 이 손꿈치 부분이랑 이 손바닥 부분이랑 전체를 맞아주면 되는 건데, 그 타이밍에 맞춰서 혼자서 연습할 때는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봤을 때 오른, 왼발을 앞으로, 앞으로 두고 왼손으로 볼을 잡은 상태에서 반대편 두 손으로 볼을 떨어뜨린 후에 오른손으로 강하게 볼을, 아, 강하게 말고 처음 시작할 때는 약하게 하다가 점차 점차 세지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두 손으로 떨어뜨리면서 오른손으로 머리 뒤에서 넘기면서 밑으로 가볍게 이 손꿈치 부분과 손바닥 부분이 맞도록 정확하게 쳐주는 연습 방법입니다. 한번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그 후에 시-, 연습해 보겠습니다. 떨어뜨려주고 왼손으로 뒤에서부터 탕!
떨어뜨려주고 뒤에서 탕. 정확하게 이 부분이랑 손꿈치 부분이랑 손바닥에 맞는, 맞아야 되는데 이 부분을 계속 중점으로 이걸 생각하고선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던져놓고 탕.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laughs> 다시 던져놓고 탕. 던져놓고 탕. 던져놓고 탕. 이걸 계속 연습해서 만약에 쳤는데 이렇게 옆으로 날아간다든지 아니면은 쳤는데 앞으로 날아간다든지 쳤는데 뒤로 날아가시면 안 되고 처음에 제자리에서 쳤을 때는 제자리에서 던져놓고 제자리에서 쳐서 자기한테 바로 일직선으로 올라오게 던져놓고 쳐서 정확하게 이 손바닥이랑 손꿈치 부분을 맞아서 튀어 올라와 줘야지 나중에 이 스파이크 할 때도 내가 정확하게 위치 보낼 수 있는 위치, 보내고 싶은 위치에 보낼 수 있어서 정확하게 여기 맞는 걸 시-, 시-, 중점으로 신경 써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상체 스윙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상체 스윙은 스-, 그 스파이크를 할 때 공중에서 가장 힘 있는, 아, 가장 힘있게 보낼 수 있는 자세로 할 건데요. <laughs> 할 건데, 어, 처음에 첫 번째 다섯 동작으로 나눠서 한다고 치면은 첫 번째 양팔을 두 개를 위로 다 올리고, 두 번째 내가 오른손잡이면은 오른손을 뒤, 머리 뒤로 보내주면 됩니다. 세 번째 더욱더 힘있게 치기 위해서는 이 오른팔 이거를 어깨를 뒤로 넘겨주면서 뒷다리로, 아, 오, 오른손잡이면은 오른발을 뒤로 빼시면서 어깨를 더 이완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섯 번, 아, 네 번째 왼팔을 내리시면서 오른팔로 최대한 라운드 원을 그리시면서 밑으로 스윙을 하시면 이게 스파이크의 가장 정확한 자세인데 <laughs> 제가 좀 이번에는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을 양손을 위로 든 후 그 다음에 오른손, 오른손을 뒤로 뺀 다음에 어깨를 열어주고 그 다음에 왼손을 내리면서 오른쪽으로 원을 그려주면서 스파이크 자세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등이랑 허리가 이렇게 굽어주시면 안 되고 처음에 들었을 때 일자로 들어주셔야지 아니면 이렇게 대각선이 아니라 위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세, 어깨랑 다리를 뒤로 넘길 때 넘겨서 이 팔이 너무 뒤로 가셔도 안 되고 너무 앞으로 뒤통수를 아예 붙여도 안 되고 어느 정도 내가 팔 스윙이 편할 만큼만 뒤로 넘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스윙의 힘을 더 얻기 위해서 어깨를 뒤로 확실하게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왼손을 내리면서 이 탄력으로 이 팔을 쭉 핀 상태에서 더 높은 곳에서 더 강하게 때릴 수 있게 라운드를 크게 그리시면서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때릴 때는 허리가 아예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상체만, 상체만, 여기서 상체만 구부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상체 스파이크 개별 연습에는 혼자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벽을 이용해서 혼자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처음에 아까 알려줬던 대로 벽을 정면으로 본 상태에서 내가 오른손잡이면 오른손을, 아, 다시 두 손을 위로 편 상태에서 오른팔을 뒤로 넘깁니다. 그러면서 스텝도 같이 넘기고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왼손을 한 시에서 두 시 방향으로 쳐주는 게 그 볼을 쳤을 때 가운데랑 밑에랑 위로 치면은 가운데로 치면 앞으로 쭉 날아가겠지만 스파이크 자체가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게 밑으로 낮게 깔아줘야 돼서 볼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한 시 방향을 정확하게 쳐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손은, 볼 갖고 있는 손은 한 시 방향까지 올려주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볼을 던지지 않고, 지금은 연습이니까 볼 던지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냥 손만 가가지고 손이랑 스텝만 가면서 이렇게 쳐주는 연습으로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올려놓고 자세 잡고 가면서 한 번만, 다시 손 올려놓고 뒤로 가서 던지면서 한 번만, 다시 볼은 잡은 상태에서 올려주고 뒤로 가서 한 번만, 볼을 잡은, 볼을 잡은 상태에서 올려주고 넘어가서 한시 방향에서 정확하게 한 번만. 네, 그 상체 연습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상체 스파이크 연습 중에는 혼자 하는 방법도 있고 둘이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번에 혼자 하는 방법 말고 둘이 한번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학생 앞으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번엔 둘이 하는 방법인데 내가, 아, 선생님이 이쪽으로 쳐서 보내면은 저쪽에서도 다시 쳐서 보내는 연습 방법인데 여기서는 강하게 세게 칠 필요가 없고 살살 정확하게 이 미팅 포인트 정확하게 잡아서 정확하게 쳐주는 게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한번 제가 시작해 보겠습니다. 쳐서 올려서 미팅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고 여기서 정확하게 맞아줘야지 정확한 부분으로 보낼 수 있으니까 잡아서 정확하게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스파이크의 상체 말고 하체를 할 건데 하체에서도 두 가지가 나눠지는데 스텝이랑 점프 연결 동작으로 가겠습니다. 이 점프랑 연결 동작은 어, 이 스텝도 밟으면서 그 탄력을 이용해서 밑에서 더 높게, 더, 노-, 더 높은 상태에서 이 수비자를, 수비자 위에서 더 강하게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 달려오는 탄력과 스텝과 점프가 한 동작이 되어야지 더 강하게, 더 위력적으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스텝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스텝 같은 경우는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봤을 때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봤을 때 오른발이 앞에 왼발이 뒤로 한 상태에서 첫 발은 왼발이 쓰리 스텝을 기준으로 할 건데 첫 발 뒤 스텝을 가볍게 밟아주고 다음 스텝을 자세 낮춘 상태에서 강하게 밟아주면서 뒷발이 오면서 옆을 꺾으면서 이대로 점프를 높게 뛰는 동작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하체만 낮춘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상체로 같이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데 여기서 스텝 밟으면서 첫 번째 스텝 밟고 두 번째 밟으면서 이 팔을 뒤로 제낀 다음에 세 번째 이 다리 찍으면서 이 팔도 같이 한번 한 번에 쭉 점프 떠주는 게 중요한 스파이크 방법입니다. 이거는 쓰리 스텝으로 가는 건데 이게 되게 연결 동작으로 하려고 하면은 손 따로 발 따로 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한 동작으로 바로 이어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는데 처음에는 왼발 뒤로 갔다가 그래서 하나, 둘, 빵! 이 세 동작을 연속으로 이어서 빠르게 한다 보면 뒷스텝 가고 하나, 둘, 셋, 빵! 이런 식으로 연결 동작으로 움직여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세가 여기서 점프를 높게 뛰어서 위력적으로 공격, 공격하려면은 이게 점프를 많이 떠야 되는데 이게 너무 자세가 낮거나 너무 뻗쩍 쓰거나 이러면은 점프를 높게 뛸 수가 없으니까 최대한 내가 편한 자세, 자세를 무릎만 살짝만 굽혀주고 상체도 살짝만 굽혀준 상태에서 스텝을 밟아서 점프를 띄워주는 게 중요한 스텝과 점프 방법입니다. 그리고 손도 여기서 크게 크게 쳐줘야지 이게 밑에서부터 위로 쭉 날아가면서 내가 제일 높은 타점에서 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도 주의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텝과 점프 연습 방법으로 어, 네트 앞에서 한번 실시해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올려주면은 첫 번째는 점프해서 그 볼이랑 타이밍을 맞춰서 제일 정점에서 잡는 거 연습 첫 번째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다시 좀 더 길게 줄게.
네.
너무 앞으로 숙이는 거야. 약간 더 일로 와서 스텝.
네, 두 번째로는 똑같이 이 타이밍이 맞았다고 생각됐을 때는 똑같은 자세에서 이번에는 스윙을 할 건데 이 스윙이 앞으로 쭉 날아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정확하게 꽂힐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자세 정확하게 잡고 해보겠습니다.
다시.
네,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게 있고, 만약 이것도 내가 가능하다 싶으면 이번에는 뒤에서 스텝 밟으면서 주고 들어올까요? 네, 이런 식으로 <laughs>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나왔지?